변동수, 이동수, 그리고 재물운도 있습니다. 어쩐지 깝깝하고 답답하다. 뭐 밥을 먹어도 지금 속이 더부룩하고 뭐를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다. 어, 좋은 인연을 따라서 또 좋은 일거리도 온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어, 일이 정말 잘 풀려가지고 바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예예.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지금 일단 이렇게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스물다섯 살에 있는 범띠 말입니다.
네.
어, 굉장히 조금 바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전체적인 거를 보다 보니 이렇게 하는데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당히 필요하십니다. 어, 이 스물다섯 살에 있는 범띠들 이직이나 변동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물다섯 살에 있는 범띠들 추진력과 활동성이 굉장히 좋고 뭔가를 시작을 하면은 성과를 보고자 하는 굉장히 끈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인연이 오네요. 좋은 인연들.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어떤 일들에 있어서 노력한 보람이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마흔한 살에 있는 개띠 말입니다. 이 개띠들도 지금 변동수, 이동수, 그리고 재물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는 이게 지금 참 추진력도 있고 차일피일 미뤄지던 일들이 조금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 풀려나가고 성과를 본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조금 건강을 잘 챙겨라. 그리고 이제 약간 사고수나 횡액수를 조심해라. 재물운이 들어오면서 인간을 조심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보시다. 마흔일곱 살에 용띠입니다. 마흔일곱 살의 용띠. 에, 지금 삼재바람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삼재를 푸는 것이 좋고요. 늦었다 생각하지 말고. 어, 남자분들은 그냥저냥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근데 마흔일곱 살에 있는 용띠들, 여자들 어쩐지 깝깝하고 답답하다. 뭐 밥을 먹어도 지금 속이 더부룩하고 뭐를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다. 재물이 약간 묶인다. 그 다음에 투자도 약간 묶인다. 그러면서 이제 하반기 연말로 가면서 조금 괜찮아질 듯 하네요. 그래서 조금 더 뭐 아시는 분들은 운맞이나 지성도 괜찮을 것 같고, 이 마흔일곱 살 용띠 분들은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괜찮을 것 같다. 조금 더 바빠질 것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오십두 살에 있는 돼지분들요. 자리 변동수가 있다. 이동수가 있다. 그 다음에 승진운도 있다. 그 다음에 이사를 하겠다. 정말 어떤 이직 변동수, 그죠? 전체적으로 볼 적에 운기가 바뀌면서 운기가 돌아온다. 좋은 인연도 따라붙고, 그 다음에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 여러 가지 안정감도 있고, 어, 좋은 인연을 따라서 또 좋은 일거리도 온다. 욕심 많은 오십두 살 돼지띠입니다. 그 오십네 살에 있는 닭띠분들요. 이분들이 굉장히 입담도 좋다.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 능수능란하다. 그 다음에 능력도 있고, 어, 재주가 있다. 그리고 자기 하는 일에서 참 잘 불려먹는다. 어, 재주가 있고 능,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아직 삼재가 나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인간도 조심해라. 그 다음에 구설도 좀 조심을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육십일에 있는 범띠분들요. 이 지금 환갑성주운이 들었는데 이분들은 건강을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전반기에 이게 지금 다 풀리지 않았고요. 하반기로 가면서 운기가 조금 열린다. 문서도 잡겠다. 금전도 잡겠다. 그리고 자식이 있으신 분들은 어쩐지 혼인을 하든지 자식이 불어난다. 자식 승부를 보겠다. 이렇게 하면서 임인년 하반기에 바쁘고 바쁜 띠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바쁜 사람들한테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어, 바쁘다는 것은 굉장히 참 좋은 거거든요. 요즘같이 지금 좀 시기적으로 조금, 조금 어수선한 그런 시기인데 바쁘신 분들은 조금 더 점검하시고 생활을 조금 더, 어, 긴밀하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좋은 운기에 있으실 적에 또 좋은 인연도 따라붙고 금전으로도 승부를 보시고 어쨌든 하시는 일에 어떤 성과를 많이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